짠! 안녕하세요. 아선이에요. 여러분, 저는 오늘 강원도, 아이고, 해가 <laughs> 강원도 원주에 왔습니다. <laughs> 저의 오늘 하루의 슬로건은 도전입니다. 도전! <laughs> 강원도 원주가요, 배스를 만나기가 어렵다는 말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스스로에게 좀 자극을 주고자 네, 도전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원주로 와봤습니다. <laughs> 과연 강원도 원주가 그렇게 배스 만나는 게 어려울 것인지 아닐지 아, 아주 아주 긴장되는 하루인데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와 있는 곳은 원주 문막이라는 곳이고요. 이곳에 둠벙이 굉장히 많대요. 그리고 그 둠벙마다 마름이 굉장히 많이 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늘 두 번째 목표는요. 제가 버징을 도전은 해봤지만 버징으로 손맛은 한 번도 아직까지 못 봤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버징으로도 한번 손맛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의 두 가지 미션 꼭 성공하기를 한번 기원해 보겠습니다. 배스를 잡으러 go go! Go go! 화이팅! 자, 일단은 가방을 비워야 돼. 이거는 빼놓고 예전에 한 번씩 사용했던 것 들어가라. 일단 자, 이것도 한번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 이게 어떻게 매는 거지? 뭐가 이, 이상한데? 가방이. 아, 이거를 먼저 매고. <laughs> 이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을 해요. 저처럼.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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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태클! Go go! Go go! 빨리 가야 돼. 누가 내 배스 다 잡아간다고! 옆에 사, 사람이 있어가지고 마스크 착용했습니다.
너무 커서 못 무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작은 걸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음, 가벼워지니까 확실히 맛있네요. 자, 오케이, 잡았다. Ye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긴 풀이 너무 많아서 빨빨 빼서 되는데. 아, 오케이. Yes! 예! 잡았습니다. <laughs> 잡았어요. 누가 원주에 배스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배스잖아요.
강원도 원주가요, 배스를 만나기가 어렵다는 말들이.
자, 잡았습니다. No sinker로 잡았고요. 보시면 수풀들도 굉장히 많지만 그 위로 뛰어오르는 엄청 작은 베이트 피시들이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버징을 하려고 했으나 이렇게 많이 튀어오르는 고기들이 있음에도 배스들이 피딩을 하지 않는다는 건 물 속안에서 뭔가 먹이 사냥을 하거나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닐까 싶어서 조금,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지만 no sinker를 선택해서 수초 사이사이 이렇게 스테이를 많이 줬더니 이렇게 한 마리가 반응을 해줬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 웜의 크기도 아까 굉장히 큰 거 사 호 바늘로 했다가 이번에 좀 작은 걸로 바꿨거든요. 네, 이 호 바늘이고 인치도 확실히 줄였어요. 그랬더니 입질이 더 확 들어왔어요. 예! 예! <laughs> 와, 웜이 다 찢겨, 찢겼어, 찢겼어. 되게 작지만 굉장히 때묻지 않은 순수함을 가지고 있는 배스였던 것 같아요. <gasps> 엄마, 어어어. 볼게요. 이거는 약간 빨리. 숲을 지나서 가고 있습니다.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둠벙을 찾아서 가야 합니다. 이쪽으로 해서 짜잔! 나왔습니다. 이 코앞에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잡았다! Yes! Yes! 오케이. Yes! <laughs> 여러분! 저 생애 첫 버징 성공입니다. 예! 여러분, 저 태어나서 버징으로 처음 잡아봐요. 색이 굉장히 까맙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인데도 아주 그냥 폴딱 뛰어와서 물었어. 아, 나 진짜 떨린다. 저 진짜 태어나서 버징 처음 해봐요. 근데 너무 재밌다. 이게 버징이구나. <laughs> 화이팅! 열심히 해볼게요. 여러분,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요. 네, 이 원주 시장에 왔거든요. 떡볶이집을 가보겠습니다. 김밥 한 줄, 김말이, 고구마, 네, 고추, 동그랑땡, 또 깻잎이요.
김말이, 고구마, 고추, 동그랑땡, 또.
네, 감사합니다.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좋다. 어, 바람이 왜 이렇게 불지? spinnerbait를 해야 되나? 원래 바람 부는 날에는 spinnerbait부터인데 저는 원래 또 말을 좀 잘 안 듣는 편이잖아요. 제가 하고 싶은 거부터 하겠습니다. 맴맴. 엄마 어디까지 날아가나? 지금 바닥에 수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저쪽으로, 저쪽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던지려고요. 바람을 등지고. 여기도 사람들이 좀 많이 왔던 흔적들이 보인다. 어디로 가야 되지? 둠벙에 왔습니다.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 옆쪽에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작게 얘기하겠습니다. 제블린으로도 버징이 되나? 태클을 바꿔야겠다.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동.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저쪽으로 던지고 싶은데. 그렇지. 아니 왜 배스가 안 오고 이상한 벌레들이 내가 지나갈 때마다 계속 아는 척을 해. 나와라. 버징은 안 되는 것인가? 내가 좋아하는 스테이. 여러분, 저는 스테이를 좋아하거든요. 아, 이상하게 배스는 있는 것 같단 말이죠. 이게 너무 머릿속으로 이것만 해야지 라고 정해온 게 지금 어? 고기. 오짜! Yes! 왔다! Ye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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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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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오케이. 야! 오케이! 야! 잡았다! <laughs> 예! 여러분! 아, 잡았습니다! 예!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예! 아, 저 여러분들하고 계속 떠들어야 되나 봐요. 방금도 또 떠들다가 잡았어요. 와! 이게 액션캠에 잘 찍혔을지 모르겠지만 그 나, 나무 요렇게 나무가 요렇게 그늘져 있는 그 그늘 밑에다가 지나오는데 물었습니다. <laughs> 야, 귀여워. 조기, 조기. 조기 밥상. 앙. 아, 이거 뭘로 잡았냐면요, 사실 이걸로 버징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그냥 막 감아봤어요. 그러다가 또 수풀이 있으면 또 내려보기도 하고 그렇게 하다가 잡았어요. 예! 네, 여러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오, 우동, 우동을 웃어요. 어머, 항상 뒤를 살펴보시기를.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덜렁거려요. 제가 뒤를 살피고 꽂혔다. 으휴, 바보. 지금 수초이를 지나오다가 구멍에다가 쏙 넣어주고 지나오다가 쏙 넣어주고 그렇게 하면서 하고 있어요. 포인트가 굉장히 좋아 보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기 오시면은 막 아, 저기다 skipping 놓고 싶다, 막 저기다 던지고 싶다 이런 거 진짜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제가 올 여름 진짜 열심히 해서 실력을 아주 업그레이드 해가지고요, 가을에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답답하지 않을 정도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 시원해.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해.
여러분, 네, 일단 이 주변에 건등지라는 저수지가 또 하나 더 있거든요. 거기도 너무 궁금해서 해가 완전히 지기 전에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빨리 가야 돼요. 건등지로 가봅시다. 아, 여러분, 원래 건등저수지를 가려고 했어요. 도착은 했는데요. 어, 낚시하시는 분들은 많이 계셨지만 주변에 낚시가 안 된다는 낚시금지 표지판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확인되지 않은 곳에서 혹시나 낚시를 하다가 또 네, 조금 안 좋은 일이 <laughs> 생길까 싶어서 네, 포기하고, 네, 원주에서 이 수로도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유명한 수로에 한번 와봤습니다. 고고! 야! 그런데 <laughs> 이거 길이가 좀 그렇다. 이렇게 개걸음 개걸음 하세요. 어, 아이 아니고 어이 개걸음. 따라라라따. 와, 엄마. 와, 여기 어렵게 들어오기는 했는데 뭐를 물지를 몰라서요. 프리리그 던져보겠습니다. <laughs> 희망을 가지고 던져보겠습니다. 바닥이 진짜 바닥이 완전 뻘이에요, 뻘. 여기 앞에서 뭐가 꿀렁했으니까 이 앞쪽으로, 약간 사이드 쪽으로. 여기는 돌이 살짝 있다. 간원수로 물 한 번 쫙 빠지고서는 배스 없다고 그랬는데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없는 것 같습니다. 빨리 미련을 버리고 다시 둠벙으로 <laughs> 가겠습니다. 붕어가 엄청 많네. 붕어를 이만큼 잡으셨어요. 너무 좋아. 매력있어. 눈이 즐겁다 진짜. 마치 비 오는 날 <laughs> 낚시를 하는 기분이야. 버징 한번 해봐야지. 다시 버징으로. 벌레가 엄청 많네. 와, 대박! 배스가 피딩했어. 내 것도 물어. 야! 내 거, 내 거 먹어줘. 쟤는 이미 먹어서 배가 부른가 보다. 하하. 아, 이제 해가 진다. 안 돼. 아, 한 마리만 더 주세요, 제발. 마지막 물고기는 없는가 봅니다. 아유, 벌써 밤이 됐어요. 해가 길다고 생각했는데 밤이 또 오다니. 야! 마지막! 택도 없네.
고기. 흠! 오케이, 왔어! Yes! 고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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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어, 아, 풀로 말린 것 같은데? 드랙, 드랙, 드랙. 내가 진짜 저번에는 내가, 내가 저번에 놓친 그 서름을 여기서 꼭 갚고야 말겠어. 호호호. 그래, 그래. 놀아라, 놀아라. 놀아라. 다시 좀 풀고, 풀고, 풀어주고. 나 절대 너 안 놓칠 거야. 내가, 내가, 오케이. 어? 조금 장갑 살짝만. 꺼냈다! 어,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Yes, ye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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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오케이. 좀 더 풀어주고, 풀어주고. 드랙, 드랙, 드랙. 오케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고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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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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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여기도, 여기도. 아름, 아름, 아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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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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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랙. 그렇지, 그렇지. 나가, 나가, 나가. 차라리. 그래. 그냥 나가버려. 나가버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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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랙, 드랙. 어, 어떡해. 그래. 드랙, 드랙, 드랙. 어, 어떡해. 오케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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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잠깐만, 찍혔지? 아, 찍혔다, 찍혔다! 고기. 흡! 오케이, 왔어! Yes! 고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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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여러분, 제가 예당저수지에서 그 마름에 걸려가지고 배스를 놓쳤잖아요. 어, 좀 풀어줘. 어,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진짜 놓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 풀들에 말린 배스를 진짜 끊기고 싶지 않아서 드랙을 계속 풀었다가 감았다가 풀었다가 감았다가 하면서 네, 했더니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런커 잡은 거보다 더 기쁩니다. 무싱커로 잡았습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뿌듯한 건 잡았다는 것보다는 풀들 속에 껴있는 배스를 제가 건져냈다는 거. 음, 네, 그걸로 만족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옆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막 세 명이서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초보이지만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 그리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채비들을 좀 나눠주려고. 차, 옳지. 옳지, 잘 던진다. 오, 좋아.
자, 이거 바늘이랑 사이좋게 나눠 쓰세요.
네.
그리고 오!
가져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써보세요. 고마워요. 만나줘, 만나줘서 고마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안녕. 고마워요. 조금 많이 어둡네.
안녕하세요.
조금, 여러분들 조금만 뒤로 가보세요. <laughs> 우와! 괜찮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강원도 원주가 굉장히 힘든 필드라고 어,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는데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정말 만만치 않은 필드라는 걸 오늘 또 한번 느꼈습니다. 오늘 와본 이 문막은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필드는 굉장히 작지만 그 안에서 배스가 있다는 게 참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어쨌든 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이동할게요. 집으로 뿅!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랄랄랄랄라 띵꼬 빵빵빵. 랄랄랄랄라 띵꼬 빵빵빵. 예.